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의 다육생활, 정말 저도 똑같이 다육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하나하나 예뻐지는 모습을 보면서 행복해 한답니다. 루다예요. 루다인데 이렇게 예쁘게 젤리가 되어 가고 있는 우리 예쁜 루다. 요거는 몽블랑이라는 아주 예쁜 아이도 이렇게 아주 빨갛게 잎장을 아주 뽐내고 있는 그런 우리 예쁜 아가들입니다. 이렇게 져 있고요. 요거는 마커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마커스가 마큰다 그래서 마커스죠. 근데 저희는 이렇게 아주 쨍쨍하게 아주 예쁘게 다져져서 이렇게 대품으로 이렇게 있고요. 요즘 꽃이 굉장히 많이 폈죠. 저희 집 라디칸스예요. 라디칸스가 안개꽃처럼 이렇게 예쁘게 아주 한들한들 바람 불면 살랑살랑 흔들어주면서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요거 파피라리스라는 아이도요. 요거 좀 보세요. 꽃을 이렇게 예쁘게 또 한 송이를 내어주고 있고요. 요즘 이렇게 꽃대가 나와서 조만간에 완전 개화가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카페트라는 아이인데 요거 꽃대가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는데 아직은 꽃은 아직 안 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 좀 보세요. 방울복랑 금이에요. 근데 방울복랑 금이 터져나갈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짱짱하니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우리 방울복랑 금입니다. 천천히 가면서 요거는 로스라리아라는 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빨갛게 물들어져 있고요. 이거는 니크셔나예요. 이렇게 예쁘게 꽃대가 나왔는데요. 앙증맞고 귀여워서 꽃대를 자르지 않고 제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꽃대를 다 잘라주기는 하는데요. 안 잘라주는 아이들이 간혹 있어요. 그리고 우리 토끼 삼남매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캘리포니아 선셋이라는 아이도 요거 좀 보세요. 아주 작은, 아주 작은 포트예요. 정말 미니분이라 할 수 있는 이런 분에서 꽃대도 나와져 있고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캘리포니아 선셋이고요.
요거는 사막의 별이라는 사비아나 로즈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이런 아이도 있는데요. 아가자구들이 얼마나 밑에 나와 있는지 몰라요. 아주 예쁘게 나와져 있는 우리 아가들. 요거는 러블리 로즈인데요. 쌍두가 돼 버렸어요. 요즘 이제 녹기란도 꽃을 피워줄 것 같고요. 아주 하나같이 아이들이 요즘 햇빛 보약과 물 보약을 먹고 아주 짱짱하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여기는 제가 항상 예뻐하는 요거 해바라기 화분인데요. 요거는 애플미인이고요. 아주 목대가 되어져 있으면서 밑에 아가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요 아이는 복숭아 미인이에요. 복숭아 미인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잘 성장하고 있고요. 여기는 베이비 핑거예요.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라는 요런 아이인데요. 아주 예쁘게 다져져 있으면서 정말 토종토종한 잎장을 자랑하고 있고요. 여기는 아주 정말 조그만 콩분들이에요. 저는 콩분을 나름대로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콩분으로 아이들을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아주 다져지면서 예쁘게, 정말 예쁘게 자라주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알바카스도 있고요. 요거는 스노우반이라는 요런 아이도 아주 예쁘게 다져져 있죠. 그리고 하나는 흑칠설송, 요거는 칠설송이에요. 색감이 하우스랑은 틀리지만 이렇게 예쁘게 지금 한창 물이 들어서 가고 있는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은요, 제가 다 잇꽂이해서 아이들을 키운 콩분들이에요. 콩분이 작으면서도 아이들을 잘 다져지게 하고 또 색감을 예쁘게 물들게 하는 그런 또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주 예쁜 콩분, 정말 요거 치아와인데요. 아주 작은 콩분이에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포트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주고 있고요. 다 여기 햇빛이 너무 강해서 잘 안 보이는데 요거 아유 너무 예쁜 아이들 이렇게 쪼르륵 났답니다. 이런 아이들 다 잇꽂이 아이들 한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보면 요거 좀 보세요. 초점이 안 맞으네요. 요렇게 아주 작은 화분이에요. 작은 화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해놨답니다. 요거 좀 보세요. 아주 요런 아이들도 여기다가 밑에다가 물을 이렇게 넣어놓고 저면 관수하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운답니다. 여기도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런 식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laughs> 홍미인도 있고요. 요거는 천대전송이에요. 천대전송을 이렇게 햇빛 가까이 놓으니까 색감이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이거 천대전송이고요. 요거는 실로니카라는 그런 아이도 여기 아주 조그만 요런 콩분에다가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것 좀 보세요. 저희 집 별의 눈물이에요. 이 별의 눈물이 한 20cm는 될 것 같아요. 이 전체가 이렇게 큰데요. 백화예요. 저희는 백화가 이렇게 아주 활짝 이렇게 폈답니다. 너무 예쁘죠. 아직도 한참 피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꽃이 피어주고 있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다담다육 이야기도 이렇게 예쁘게 아이들을 보면서 힐링하고 다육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늘 제 영상에 오셔서 어떤 분들은 아우 다육이들 키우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끔은 또 제 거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 잠깐 틈을 태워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하면서 저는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하면서 소개 영상 드렸습니다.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언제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